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황소고요. 야, 요새 서포터가 자주 걸려서 예, 걸리면 그냥 하고 있습니다. 예, 매번 다 찌시려니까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미포를 견제를 합시다. 알리 말고 다른 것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다른 거는 딱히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달려간다.
자, 일단은 삼 렙까지는 좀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제가 서포트 할 때는 거의 무조건 선픽을 하거든요. 그냥 사일러스 밴하고 알리를 그냥 박는데, 와, 근데 그 캐틀 세라핀? 캐틀 럭스? 이런 거 진짜 개빡세던데요. 해보니까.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와.
자, 점멸쿵으로, 아, 뭐야 이거. 와, 이것도 안 나가네 이거. 뽀삐 개사기 챔프네요. 잠시만요. 와, 진짜 뽀삐 진짜 너무하네.
나 지금 열받았어.
챔프가 점멸까지 써서 들어가는데 아무 소용이 없네. 큰일났네. 피가 없다. 예, 하여튼 알리 할 때도 해보니까 까다로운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모르가나 나와도 되게 짜증나고, 뽀삐도 겁나 짜증나고. 이게 역시 자기가 해봐야 bottom의 고충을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bottom 왜 맨날 터지나 했더니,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 잠시만요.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갑시다.
나 지금 열받았어.
아, 진짜 저거 개사기 스킬이네 진짜. 이거 뭐 호응을 할 수가 없네. 됩니까 이거? 될 리가 없지.
따라와.
야, 이거 뽀삐 나오면은 그냥 돌아다녀야 되겠네 이거. 라인에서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네요. 그렇지.
달려간다.
자, 대가리 박아주면서 점화 걸어주면서, 자, 분신이 다 보이죠? 아!
따라와.
자, 좀 돌아다닙시다. 예, 뽀삐랑 같이 있어봤자 스트레스만 받지 할 게 없네요. 아, 근데 또 이제 mid top도 지금 다 회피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봤자 사실 별게 없긴 하거든요.
나 지금 열받았어.
상대가
그렇지! 자, 요번에는 킬딸 치세요, 빨리. 자, 점화를 붙여놨기 때문에 누가 진짜인지는 다 보이죠?
훨씬 좋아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깔끔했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자, 이거는 로밍으로 승부를 봅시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이게 벽에 안 박힌다고. 자, 턱주가리 돌려주면서 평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길을 알아.
자, 리신 형님 빨리 와봐요. 바로 꼬라박아 주면서 토스 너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 미포스토. 아, 나 이거 벽궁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좀. 아, 그래도 원딜 서포트 교환이면은 나쁘지 않죠. 자, 카타를 키웁시다. 카타를. 자, 계속 짜증나게 옆에서 깔짝깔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자, 요런 거 와드 지우는 것도 사실 평타 네 번 치려면 시간 꽤 걸리거든요. 요런 거 지워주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내가 길을 알아.
자, 시야 체크 해주면서. 마, 방 빼라, 이 자스가. 그렇지. 자, mid top을 계속 찌릅시다, 이거. 이게 마공저 말리가 벽 넘어가지고 렉사이처럼 갱킹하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자, 카서스가 위에 있을라나 모르겠네. 자, 이거 제리 한번 갑시다, 제리.
달려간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궁 켜주면서. 그렇지. 아, 상당히 깔끔하죠. 이게 바로 알리스타의 다이브다, 이 자식들아. 어, 어디 top 제리 나부랭이를 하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대각선의 법칙 너무 정확하고. 자, 일단 카서스는 미드. 아, 근데 이거 용싸움 하면 질 것 같은데, 이거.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먹고 튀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막으러 올 생각은 없나 봅니다.
달려간다.
아, 하여튼 서포터만 하면은 졸려가지고 진짜
내가 길을 알아.
재미가 없긴 재미가 없어. 다들 서포터를 기피하는 게 다 이유가 있긴 합니다. 진짜 게임이 너무 졸려 졸려. 너무 졸려 이 자식들아. 그렇지. 자, 미포 때려보세요. 미포 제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 씨에스 먹느라 <laughs> 정신없고. 아, 이거 제대로 이렇게 들어가기가 상당히 힘든데 이거. 미포 피라도 좀 깠어야 되는데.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리신 어서 오고. 까비. 자, 여기까지 하고 싹 빠져주면서 그렇지. 제발! 아, 나이스 샷. 상당히 깔끔했고. 어, 리신 형님 눈 달렸고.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니, 선생님들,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top하면은 top에만 정글이 안 오는 것 같은데 bottom을 하면은 bottom에도 정글이 안 오더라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번 리신 형님은 와주네. 고마운 형님.
달려간다.
자, 계속 돌아다닙시다. 그렇지. 텔포 너무 좋고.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렇지. 뺑그리를 돌아보세요. 궁이 없구나.
더블 킬.
아, 이거 먼 길로 왔는데 이거 실직자 돼버렸네, 이거. 아, 나. 너무 좋고. 자, 뽀삐도 이제 발등에 불 떨어졌죠. 하지만 이미 늦었죠. 그렇지, 빅토르 형님 잘 버텼고. 자, 들어가자. 대가리 박아주면서 턱주가리 돌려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자, 뽀삐가 아무리 좋다 하지만은 역시 이제 씨씨기의 제왕은 알리스타다. 예, 밥상 차리는 데는 이제 알리스타만 한 게 없죠. 아, 이런 눈치 빠른 자식.
달려간다.
자, 점멸 있다. 바로 꼬라박아주면서 들어가자, 들어가자. 스턴 걸어주면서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면상구.
당했습니다.
자, 스킬 쿨 돌려주면서 싸대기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이런 모자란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신이 나서 쫓아오네. 신이 나서 쫓아와.
포탑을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자, 제리 지금 뭐하는 짓이지? 뭐하는 짓이지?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오지? 어, 역시 탑제리 근본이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픽부터 이미 근본이 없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탑제리가 웬 말입니까?
내가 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뽀삐 딱 걸렸죠. 뭐 서포터 나브레잉아 라인을 먹어? 라인 욕심을 내. 이거 말 안 되거든요. 자, 도구가 어디 씨에스 욕심을 내나요? 토스 해주면서 서울 구경 너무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자, 솔라리로 카서스 궁 막아주면서. 그렇지. 자, 솔라리 때문에 살았죠, 리신. 딱 걸렸다, 이 자식들아. 너무 이쁘게 딱 걸렸고. 미포 턱주가리. 그렇지. 왜 이렇게 킬딸이 잘 쳐지냐, 이번 판. 아, 카타 언니 제대로 돌아버렸고. 어, 완전히 돌아버린 누님이네요. 그렇지. 바로 바론 달려야지, 이거는. 카이사라 금방 먹죠.
따라와.
자, 바로 먹자, 빅토리아. 자, 뽀삐 오기 전에 바로 들어갑시다. 바로 들어가주면서 들어가시고.
학살 중입니다.
자, 뽀삐 너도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아, 달리기 개빠르고. 와, 카타리나 말 안 되고요. 아, 그렇지. 서렌 나오면서 자, 요번 판도 무사히 한 판 넘겼네요. 나이스.